지금 보이스 대명 쓰잖아. 드리프트는 구경하는 것 같고.
나 깔고 있어.
그러니까.
랜드레는 그냥 조용히 마이크 끄고 들어와 있고.
나 존망겜 깔고 있어. 나는 아니 씨발 뭐 끌고 있어.
챙총이도 마이크 끄고 있잖아.
족같은 새끼. 지가 음소거 해놓고 씨발 에미디지 새끼 아니냐?
아, 아니냐? 아, 아, 오케이. 음소거 됐어.
야 씨발 야 음소거 했냐?
오케이. 어, 야, 그거 뭐지? 저거 빨리 초대 좀 하라고. 이거 모여서 빨리 하자.
아, 저 새끼 씨발 음소거 풀라고 해봐.
시간 없어.
빡대가리 새끼. 지가 음소거하고 씨발 저 새끼 말 안 하잖아. 이지랄 하잖아. 나 뭐, 워썬더 깔고 있다.
아 존나 시끄러워.
아 씨발 진짜 애미 없는 새끼 진짜. 저 새끼 씨발 저러니까 공무, 공, 공무원이 안 되는 거지.
개씨발 맞아.
씨발 공기업 못 다니는 거지. 씨발 쫓다 빡대가리 새끼 씨발 너네 같으면 받아주고 싶냐?
니마 왜 혼자 쪼개고 있냐?
와 진짜 씨발 이해가 안 되네.
뭐야, 뭐야. 야, 이 새끼 뭐라 하고 있냐, 지금?
<laughs> 야, 씨. 음소거 된 사이에 갑자기 개처박네. 폭대박네, 폭대.